예, 안녕하세요. 경제 다시보기의 김태환입니다. 오늘은 소련의 붕괴는 미국에 의한 경제적 자살이다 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소련 붕괴의 시작부터 얘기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련은 팔십팔 년에 이미 붕괴가 되기 시작했다고 봅니다. 첫 번째 사건은 구 년 동안 같이 끌어왔던 아프가니스탄의 철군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 일일부터 철군을 시작해서 약 십이 개월간 일 년에 걸쳐서 철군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 칠일에 이루어졌던 서울 팔십팔 올림픽입니다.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못 살았고 가난해서 조차 자기네들 머릿속에 있지도 않았던 나라에서 동유럽, 소련을 중심으로 한 동유럽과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유럽이 함께 만나서 올림픽을 하게 됩니다. 그 중심엔 대한민국 서울이 있었고요. 그 경제 발전상을 보고 동유럽 국가들이 깜짝 놀라게 됩니다. 거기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팔십팔 년이라고 하는데 그럼 팔십구 년에는 무슨 일이 이루어졌을까요? 팔십구 년에는 동서 베를린 장벽이 없어집니다. 그러면서 동유럽 국가들이 자극을 받아서 많은 나라들이 분리 독립을 하게 되고요. 소련으로, 소련의 위성 국가로부터. 그리고 그 폴란드 같은 경우는 공산당이 패배하고 자유주의 진영이 승리하게 되는 그런 쾌거도 이루게 됩니다. 자, 그러면 구십 년입니다. 구십 년은 팔십구 년에 붕괴됐던 독일이 상징적으로 동서통합을 하게 됩니다. 예, 드디어 구십일 년에는 십이월 이십오일 소련이 역사 속으로 해체하게 됩니다. 하지만 소련의 붕괴는 거기에서부터 나타난 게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경제적으로는 팔십구 년, 구십 년에 파산 상태에 이뤘고요. 그렇게 만들게 됐던 주요한 요인을 만들고 그런 작업을 들어간 게 미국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막강한 군사력과 기술력을 갖고 있던 소련도 경제가 붕괴하자 하루아침에 붕괴되는 그런 현실을 만들게 되고, 그걸 미국이 혹은 레이건이, 레이건 전 대통령이 그걸 주도하면서 만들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소련을 붕괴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던 경제정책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련은 굉장히 막강한 나라였었습니다. 칠십 년대만 하더라도 오히려 미국이 소련한테 먹힐까봐 두려워했었죠. 근데 칠십 년대 순수하게 소련의 힘으로 그렇게 되고 있었을까요? 그건 아니었죠. 그러면 소련한테 무슨 일이 있었을 겁니다. 소련은 오십 년대는 미국보다 앞선 기술력을 아니면 생산성을 가지고 있었고, 육십 년대는 미국보다 앞서서 유인 우주선과 그 다음에 인공위성을 보내며 기술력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랬던 소련이 육십 년대 후반이 되면 더 이상 생산성이나 기술력을 압도하기보다 서서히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소련의 저임금으로 이용했던 그 체제 전향자나 아니면 그 집단 농장에서 죄인들을 갖다 시켜서 저임금으로 해서 함께 누렸던 풍족했던 것과 강했던 이념 체제들이 서서히 무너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걸 대처해서 나올 또 하나의 자금줄이 필요했습니다. 그때 터진 게 칠십 년대 유가 호황입니다. 칠십 년대 유가 호황. 저희는 일, 이 차 세계 파동으로만 알고 있죠. 일 차 세계 파동, 천구백칠십삼 년 이란의 혁명이라고 해서 아랍 국가들이 유가를 통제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당시 유가는 칠십 불까지 올라갑니다. 러시아 총수출의 유가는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에 해당이 됐는데, 그때 당시 이후 러시아 총수출의 사십 퍼센트가 유가에서 해당하게 되는 어마어마한 비중의 유가 산, 그 수출국이 됩니다. 그러면 그 유가가 지속되었을까요? 예, 칠십 년대는 계속됩니다. 그 힘이 소련을 지탱하게 해줍니다. 칠십구 년에 백십오 달러까지 올라가며 이 차 석유 파동으로 아주 큰 호황으로 소련 나라에 돈이 넘치게 됩니다. 하지만 팔십 년대 들어서는 서서히 유가가 급격하게 꺾이기 시작합니다. 팔십오 년에는 삼십 불대를 유지하게 되고요. 팔십육 년에 들어가서는 사우디의 증산으로 인해서 십 불대, 배럴당 십 불대가 들어가게 됩니다. 최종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이 되면 십칠 달러 배럴당 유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백십오 달러, 칠십 불, 팔십 불 하면 칠십 년대 어마어마한 돈이었죠. 그러니까 그 자체로 소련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러면 유가를 떨어뜨렸던 미국의 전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 십삼일 사우디는 유가 하락을 위해서 네 배의 생산량을 증대시킵니다. 세계 제일 위였던 사우디가 네 배의 생산량을 증대시키자 유가는 약 사분의 일로 폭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십 불대였던 유가가 십 불대로 그냥 바로 확 떨어지는 계기가 되는데요. 일 달러가 줄어들 때마다, 일 달러씩 떨어질 때마다 러시아는 약 십억 불의 손실을 보게 되고요. 팔십오 년, 팔십육 년 한 해만 약 이백억 달러의 손실을 보게 됩니다. 자, 러시아라는 나라는 이백억 달러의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이 군비 경쟁을 일으킵니다. 미국은 칠십구 년부터 팔십삼 년까지 전체적으로는 전체 국방비의 두 배를 매년 이십 퍼센트씩 상승시키며 올라가는데요. 팔십일 년 일월에 새로 취임한 대통령은 레이건 대통령이었습니다. 거기에 매년 이십 퍼센트씩 이상 증가시키는 군비에도 소련은 힘들 지경인데 유가가 떨어져서 거기에서 에스디아이라고 별들의 전쟁이라고 하는 핵폭탄을 육지에서 방어를 하는 게 아니라 우주에서 핵이 떨어졌을 때 우주에서 폭파시켜버리는 그런 계획을 시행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어마어마하게 군사비를 지출하게 되고요. 소련은 거기에 재정이 바닥날까봐 중단하자고 고르바초프는 레이건을 쫓아다니면서 요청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팔십오 년, 팔십육 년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듯 매년 일 년에 적자만, 유가 판매로 인한 손실만 이백억 달러씩 보는 상황에서 팔십오 년과 팔십육 년에는 약 백오십억 달러에서 이백억 달러를 추가적으로 군비 확충에 집어넣게 됩니다. 소련은 총 기계 생산의 육십삼 퍼센트를 군사와 관련된 기계류를 생산하는 그런 악수를 두게 되는 겁니다. 소련이 너무 바빠졌습니다. 팔십 년대 중반에 재정도 되지 않는데 석유값은 떨어지고 군사비는 확충해야 되고 지금 수익은 없는데 지출만 많이 올라갔습니다. 팔십 년대 중반, 팔십오 년, 팔십육 년에 그렇다고 소련 국민들한테 지급했던 복지활동을 줄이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외국 차입으로 그 복지 비용을 충당하고 있습니다. 군사력은 얘기할 것도 없고요. 거기에다가 스팅어 미사일을 갖다가 지급받은 아프가니스탄 게릴라들이 제공권을 장악하고 있던 소련을 공격해서 떨어뜨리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전쟁을 치르면서 모든 경제력을 감당할 수 없는 겁니다. 한쪽에선 전쟁을 해서 돈이 들어가고 있고, 한쪽에서는 유가가 떨어져서 손실을 보고 있고, 한쪽에선 미국과 군비 경쟁을 하나 무기 개발에 돈을 투-, 투입해야 되는 상황. 이 상황을 소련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미국에 요청한 건 군비 경쟁 하지 말자. SDI, 별들의 전쟁 하지 말자 우리. 첫 번째였고요. 그래서 감축무기, 핵 전략무기의 감축무기를 갖다 합의해줬고요. 두 번째는 돈이 들어갔던 아프가니스탄의 철군을 위해, 철군을 위해 철수를 원해서 미국과 합의를 했고요. 그래서 팔십구 년 십이월에, 아, 팔십팔 년 오월 일일부터 팔십구 년까지 일 년에 걸쳐서 철수를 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고요. 마지막에 유가는 자신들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왜? 육십 년대, 육십 년까지 가졌던 경제, 그 기술의 수출 경쟁력은 이미 칠십 년대 들어서 사라졌고 팔십 년대 들어서는 그거를 방어하느라 노력을 했지만 이미 망하기 전에는 도저히 수출 경쟁력을 가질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경제력을 잃은 나라는 이미 되돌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 경제력을 다 잃고 암만 막강한 군사력과 기술력이 있었어도 경제력을 잃고 그걸 쫓아갈 수 없으니 파산하게 된 것이죠. 그 파산의 결과를 나타나기 시작한 게 동유럽들의 독립이었고요. 그 독립을 보며 소련은 어떻게든 버텨보려 했지만 결국엔 소련도 파산하고 분리독립국가로 열다섯 개 국가로 나눠지는 그런 뼈아픈 과거를 가지게 됩니다. 이게 소련과 미국이 칠십 년이 넘는 패권 경쟁에서 패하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는 요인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경제였던 것입니다. 러시아가 맏형 역할을 하며 느슨한 형태의 독립국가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부 다 참여를 안 했지만 이게 소련의 망했던 결과 요약이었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플라자 합의로 해서 일본이 어떻게 미국의 무릎을 꿇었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